올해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주도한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을 제치고 광통신 네트워킹 분야의 숨은 강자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광통신 네트워크 솔루션 전문기업 시에나가 올해 들어 무려 백팔십일 점 팔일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브로드컴이 오십 점 칠영 퍼센트, 엔비디아가 사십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한 것과 비교하면 시에나의 약진이 얼마나 두드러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에나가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AI 혁명의 이면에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 전송 수요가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AI 프로세서를 제작한다면 시에나는 광 네트워킹 부품과 소프트웨어를 통해 이들 칩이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에나의 라우터와 스위치는 광섬유 네트워크를 통한 초고속 데이터 전송을 보장하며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시에나는 지난 십이월 십일일 발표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에서 시장의 기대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십삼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주당 순이익은 구십일 센트로 시장 예상치 칠십팔 센트를 크게 초과했습니다. 특히 핵심 사업인 광 네트워킹 하드웨어 부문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급증했으며 웹스케일 고객 매출은 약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더욱 고무적인 것은 미래 전망입니다. 시에나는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매출을 오십칠억에서 육십일억 달러로 제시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가이던스는 사상 최고인 칠십팔억 달러 규모의 주문 확보와 오십억 달러가 넘는 수주 잔고로 뒷받침됩니다. 특히 메타 플랫폼스와의 협력이 확대되고 있으며 여러 신규 데이터 센터에 시에나의 솔루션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기존 데이터 센터보다 광학 연결이 다섯 배 더 필요합니다. AI 데이터 센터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 이후 삼십여 년간 광 네트워킹 기술 혁신을 주도해온 시에나는 AI 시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AI 컴퓨팅의 두뇌를 제공한다면 시에나는 이들을 연결하는 신경망을 구축합니다. AI 혁명이 계속되는 한 이를 뒷받침하는 네트워킹 인프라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